수원에 있는 한 초등학교. 수업을 마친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채소 수확에 분주합니다. 농사꾼 못지않은 손길로 밭을 고르고 월동 준비까지 야무집니다. 일 년 가까이 같은 반 친구끼리 가꾸어 온 손바닥 정원으로 손수 심을 작물까지 고르며 애정을 쏟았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희가 열심히 밭도 심고 잘 가꿔서 이렇게 의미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더 예쁜 것들이 많이 심겨지고 더 아름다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도심 곳곳에 자투리 땅을 활용한 녹지 공간을 뜻하는 손바닥 정원. 대부분 동네 이웃이 힘합쳐 돌보기 때문에 도란도란 정을 나누는 대화의 시간은 덤입니다. 함께 식물을 관리하는 게 일상이 되면서 마을 분위기도 한층 생기가 돕니다. 수원특례시는 작년부터 시민 주도로 작은 정원을 만드는 일명 손바닥 정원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어디를 어떻게 꾸밀지는 모두 주민끼리 동네 사정에 맞게 의논해서 결정합니다. 자원봉사자로 꾸려진 세빛수원 손바닥 정원단이 관리를 돕는데 오백 명으로 시작한 인원이 현재는 구백 명 가까이 모집될 정도로 관심이 높습니다.
정원 문화에 대한 부분을 가까운 거리에서 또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조성이 돼서 상당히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손바닥 정원은 지금까지 이백팔십 개가 조성됐고 규모는 약 만 팔천 제곱미터입니다. 수원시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천 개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원 아이티비 뉴스 한선지입니다.